안녕하세요. 전공수학 김동희입니다. 어, 오늘은 아주 아주 옛날에 출제됐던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뭐, 지금 이제 제가 이걸 촬영을 하는 이 그 시점에서 뭐 지금 객관식 문제가 나오지는 않아요. 어, 이거를 하는 건 우리가 이제 그 기출 문제를 어, 다 이제 커버를 하자 이런 취지에서 하는 것이고, 어, 그리고 이제 뭐 객관식 문제가 출제가 됐다가 안 됐다가 해요. 또 언젠가, 언젠가 또 출제가 될 수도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객관식 문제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제 어, 서술형이나 어, 심지어 논술형 문제를 어, 풀 때 그 필요한 그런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도록 우리가 꼼꼼하게 학습을 할 수도 있는 겁니다. 아, 물론 이제 이 문제는 굉장히 간, 간단한 문제예요. 네. 어, 오일러 정리죠. 오일러 정리. 우리가 이제 오일러 정리에 대해서 또 조금 살펴보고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일러 정리, 뭐 이제 양의 정수 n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m이라고 할까요? 보통 m이라고 하니까 양의 정수 m에 대해서, 그리고 이제 a는 m과 서로소인 정수라고 하겠어요. 대해서 요거에 대하여 a의 이제 파이 m 제곱이 a의 파이 m 제곱이 요것이 이제 그 일이다. 모드 m에 대해서. 요게 이제 오일러 정리예요. 몇 가지 관점으로 볼 수가 있는데, 정수론적인 관점에서 문제 한번 살펴보면은 뭐 아주 간단해요. 우리가 이제 R star를 R star를 이것을 이제 법 M의, 이게 왜 그런 거 하니? 이게 법 M의 어, 기약잉여계라고 하겠어요. 기약잉여계. 기약잉여계라는 거는 그 잉여계의 부분집합이에요. 잉여계라고 하는 것은 M으로 나눈 나머지, 가능한 모든 나머지를 이제 가지는 그, 그것과 합동인 정수들을 모아놓은 거죠. 하나씩만. 그거의 이제 부분집합인데 M과 서로 소인수들의 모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약잉여계라고 하고요. 기약잉여계의 원소의 개수가 정확히 파이 m개죠. 그렇죠?
요거 원소의 개수가 정확히 파이 m개예요. 그러면 내가 이제 R star의 원소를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얘를 알원, 알투, R 파이 m 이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이제 에이알, 에이알 star, 에이알 star가 이것이 에이알원, 에이알투 이와 같이 되겠죠. 에이알 파이 m, 그죠? 얘네도 뭐예요? 얘네도 기약잉역이에요. 왜냐면 이거 M과 서로 소죠? 얘네 중에 합동인 거 있나요, 서로? 없죠. 합동일 수가 없어요. 합동이려면 이거 빼가지고 M의 배수여야 되는데 A는 M의 배수죠. 아니, 이게 M과 서로 소죠. 그러니까 R들끼리 서로 합동이어야 되는데 그럴 수가 없잖아요. 원래 이게 서로 다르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기약잉역인 거죠. 결국은 이거나 이거나 M으로 난 나머지의 입장에서 보면 똑같다라는 거예요. 그 이거 곱한 거나 이거 곱한 거나 합동이지. 그죠? 이거 몽땅 곱한 거랑 이거 몽땅 곱한 거랑 합동이. 요거 몽땅 곱한 거는 A 먼저 곱한 A의 파이 M 제곱 알원, 알투, R 파이 M 이거랑 알원, 알투, R 파이 M 이거랑 모두 M에서 합동이죠. 근데 알원부터 R 파이 M까지 이렇게 곱한 게 뭐예요? 이것도 M과 서로 소잖아요. 이것도. 그러니까 이거 약분하고 나면 이렇게 약분하고 나면 A의 파이 M 제곱이 일하고 합동이다. 이게 나오는 거죠. 증명이 끝났어요. 다른 관점에서 보게 되면 추상대수를 잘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이해할 수 있어요. 뭐냐면, 그렇죠. 우리가 이제 이 기약잉역에는 군이죠. 군. 그래서 뭐냐면은 지엠 star에서 A바를 꺼낸 거예요. 그러니까 위수가 요거 약수죠. 증명 끝이지. 그죠? 이렇게 증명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이의 십오 제곱, 십사의 십 제곱 더하기 이. 이거를 법 십일에서 계산을 하려고 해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그런데 이 십사의 십 제곱은 우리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자, 요것은 이 더하기 이의 십오 제곱, 이의 십 제곱, 칠의 십 제곱 이렇게 쓸 수 있죠. 그죠? 맞아요? 아, 물론 여기서 바로 해도 되는데 일단 이를 묶어주려 이렇게 했어요. 자, 그런데 그 파이 십일은 뭐예요? 파이 십일은 십이죠. 사실은 이게 페르마 소정리에서도 알 수 있어요. 페르마 소정리 이제 오일러 정리 특수한 형태니까. 그래서 이제 십 제곱 한 거는 다 그냥 일이 되는 거예요. 그죠? 십 제곱 한 거. 이거 한, 제 의도, 처음에 의도대로 하자면은 이게 이제 이에 이십오 곱하기 칠에 십인데 요것들이 이제 그 십 제곱을 해주면은 다. 그러니까 뭐냐면 여기서 지수는 파이 m에서 계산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기서 나온 게 뭐냐면은 이제 A, M이 서로 소고 B, M이 서로 소면 그러면 R하고 S가 모두 M에서 합동, 아니, 모두 파이 M에서 합동이다. 이면 이게 된다는 거예요. A의 R제곱, A의 S제곱 모두 M이 된다라는 거예요. 반대는 안 돼요. 반대는. 반대가 되는 경우가 어떤 경우예요? 반대가 되는 경우가 A가 원식은 일 때죠. 그쵸? 그래서 뭐냐면 이 이십오는 모, 모드 십에서 계산하면 된다는 거예요. 모드 십에서 이의 오 제곱은 그냥 계산해도 되잖아요. 삼십이, 삼십사. 요거는 뭐예요? 법 십일에서는 뭐예요? 요게 사 빼기 삼이죠. 맞나요? 삼 곱하기 십, 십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그죠? 요거는 일 해서 정답은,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자, 어, 자, 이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